오늘은 삼일절이고 또 삼일절 주일인데 공교롭게도 삼일절하고 삼일절하고 예배 기념하고 같이 겹쳤어요. 이것은 몇백 년 이내 있을까 말까 한 날이고 매우 중요한 날이어서 이날 참 우리가 교회에서 예배 드리는 것이 더 의미가 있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오늘은 애국의 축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기미년 삼월 일일 오늘 백일 주년 되는 삼일절입니다. 오늘 정부에서도 열 시에 삼일절이 기폭제가 됐던 배화여고 교정에서 대통령 비롯해서 예, 많은 분들은 아니지만 삼일절 기념식 하는 것을 제가 잠깐 보고 왔습니다. 여러분, 이 삼일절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나라의 고종 황제가 돌아가셨습니다. 이게 고종 황제입니다. 돌아가시고 장례식 날이 되었을 때에 일제 고통 속에 있던 우리 민족들이 그동안 이게 장례식 하는 거죠. 그날 쌓였던 분노와 한이 한꺼번에 고종 황제 장례식 날에 터져나와서 그것이 기폭제가 되어서 삼일 만세운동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이러한 외침이 삼월 일일 날 서울 파고다 공원에서 시작이 됐고 한반도로 전체로 육 개월간이나 퍼져나가게 되었습니다. 삼일운동 당시 전체 국민의 일 퍼센트밖에 안 되는 이십만 명의 기독교인들이 앞장서서 대한독립 만세를 불렀는데 복음이 전해진 기간을 고려할 때 이십만 명은 결코 작은 숫자가 아닙니다. 지금 코로나십구로 몸살을 앓고 있는 우리나라의 국내 형편을 보면서 나라와 민족에 관해서 무엇인가 생각해보고 과연 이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고 이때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메시지가 무엇인가 하는 것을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나간 우리나라의 역사를 살펴보면 우리 민족은 기독교에 감사해야 합니다. 새로운 신문명으로 이 민족의 무지를 깨우쳐 준 것이 기독교였습니다. 학교를 세워 신학문을 전해 주었고 병원을 세워 병든 육체를 고쳐주었으며 기독교가 일체 식민치하에 민족 정신을 일깨워 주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기독교는 우리 민족의 근대화에 큰 영향을 끼친 것입니다. 기독교가 민족 발전에 큰 영향을 끼쳤다는 것은 아무도 부인할 사람이 없습니다. 소위 미션스쿨로 불리우는 전주신흥고등학교를 비롯해서 기전학교, 또 기독교 학교들을 전국에 많이 세워서 문명을 지퇴하고 퇴치하고 신학문을 전파했을 뿐만 아니라 전주 예수병원, 광주 기독교병원 같은 많은 병원들을 세워서 병든 자를 고쳐 주었습니다. 서울만 해도 연세대학교, 이화여자대학교, 배재중고등학교, 배화여자고등학교, 정신여자고등학교, 또 세브란스 병원 등 이 모든 것이 우리 기독교의 선교사님들, 또 기독교인들이 세운 학교고 병원입니다. 또 주일학교를 열어서 종교학교에 다니지 못하는 아이들에게 교육의 장을 마련해 주었고, 성경을 한글로 번역해서 한글 보급에도 크게 이바지한 것이 바로 우리 기독교입니다. 특히 삼일운동은 기독교가 이 민족 역사에 공헌한 대표적인 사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삼일운동은 일제강점기 하에 민족 독립운동이었지만은 그 주도 세력은 다름 아닌 우리 기독교인이었고 교회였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우리가 말할 수 있습니까? 기미 독립선언서를 서명한 사람이 삼십삼 명인데 그 가운데 십육 명이 우리 기독교인이라는 사실을 보고도 알 수 있어요. 이 십육 명 가운데는 여러분이 잘 아는 길선주 목사님이 계십니다. 천구백칠 년 평양 대부흥운동을 일으키신 복음운동의 핵심적이었던 기독교를 대표했던 분이 바로 길성주 목사님이시고 우리나라와 우리 교단의 큰 인물입니다. 이분의 아들이 길진경 목사님인데 우리 기장 목사님이십니다. 이분이 총회장을 지내셨고, 제가 신학교 때 천구백칠십사 년에 이분이 목회했던 서울 경복교회 청와대 옆에 있는 교회를 다닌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단의 큰 인물이고 우리 교단을 일으키신 분입니다. 뭐 정확하지는 않겠지만 혹시 우리 길장님도 이 집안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 오산학교 교장 남간 이승원 선생님을 비롯해서 서울 탑골 공원에서 기미 독립선언문을 낭독했던 인물은, 그걸 한글로 게시했던 분은 최현배 한글학자였고, 그걸 실제로 낭독했던 인물은 해주교회 정재용 전도사님이었다고 합니다. 천팔백팔십오 년 사월 오일 주일날 언더우드와 아펠 선교사님의 내한으로 복음이 처음 전파된 이후에 삼십여 년 만에 많은 믿는 성도들이 생겨나서 삼일운동에 적극 참여했다는 것은 우리 기독교가 이 민족 역사 속에 세계 선교사에 거의 없는 일입니다.
수많은 교회가 불타고 수많은 기독교인들이 학살되었습니다. 그 중에 수원 제암리 교회는 경기도 화성군 제암리에 있는 이 교회는 일본 헌병들이 성도들을 교회 안에 모아놓고 밖에서 문을 걸어 잠그고 석유를 뿌리고 교회에 불을 질러서 살려고 창문 밖으로 빠져나온 자를 총으로 쏘고 칼로 찔러 죽인 잔인무도한 학살 사건이었습니다. 삼일 운동으로 죽은 사람이 모두 칠천오백구 명, 불탄 교회가 사십칠 개 교회, 학교도 이 개, 민간 가옥이 칠백십오 채나 된다고 합니다. 또 오늘 국산품 애용에 물질, 물산 장려운동을 일으켰던 민족 지도자 평양 잔대원의 조만식 장로님이 주도하여서 일으켰던 전국 민주화 운동으로 발전되고 여기에 우리 기독교가 제일 앞장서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우리 한국 기독교는 세계 역사에 민족을 위해서 큰 일을 했던 그런 종교였습니다. 한번 오늘날과 한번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우리나라 역사 속에서 우리 기독교 믿음의 선진들이 어떻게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목숨을 바치면서 나라사를 사랑했는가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우리는 이 시점에서 한번 깨달아야 합니다. 그것은 모든 성경의 인물들이 민족을 사랑하는 애국자였고 그분들은 성경대로 살려고 했기 때문에 그 당시에 이 민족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삼일 운동에 앞장섰던 것입니다. 대표적으로 오늘 본문의 모세는 자기 민족을 너무너무 사랑했던 그런 지도자였어요. 자기 민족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여 진멸을 당할 위기에 그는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자, 오늘 이미미 권사님 읽은 본문 한번 읽어봅니다. 출애굽기 삼십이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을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모세가 여호와께로 다시 나아가 여짜오되 슬프도도 소이다. 이 백성이 자기들을 위하여 금신을 만들어 싸우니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그러나 이제 그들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렇지 아니하시오면 원하건대 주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주시옵소서. 사도 바울 선생님도 로마서에서 자기 민족이 구원받기를 간절히 원해서 이 민족이 구원받지 못하면 나를 생명책에서 이름을 지워달라고 했던 사도 바울의 고백도 있고, 오늘 본문에서도 모세는 자기 민족의 죄를 회개하며 고백하면서 이 민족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소서. 금신을 만들고 우상숭배한 이 민족을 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렇지 않으면 여호와의 책에 내 이름을 지워달라고 하는 그런 마음으로 민족을 사랑했습니다. 여호와께서 애굽의 정사를 신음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쌍히 여기고 모세를 구원해 내실 때 모세가 안 가려고 버텼습니다.
그래서 누가 저를 보냈다고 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I am that I am, I am who I am. 나는 나다. 내가 보냈다고 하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그 민족을 보내셨, 살리시기에 모세를 보내셨고, 모세는 그 민족을 사랑하면서 애굽에서 구출했습니다. 그리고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보호하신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에게 초막절을 꼭 지키라고 명령을 하셨습니다. 이처럼 성경의 인물들 하나같이 자기 민족을 사랑한 애국 애족의 사람들이었음을 볼 수 있어요. 그런 마음으로 한국의 거의 모든 기독교인이 삼일 만세 운동에 참여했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라 모두가 이 민족의 모든 앞장선 것은 또 그 민의식은 바로 기독교의 운동이었다는 것입니다. 미국의 기독교 연합회 월간지에 당시 예수 믿는다는 것은 삼일 만세 시위에 참여했다는 말이고, 당시 예수 믿는 사람은 바로 애국 애족을 하는 사람이라고 그렇게 기록을 했습니다. 만세 열풍이 한반도를 휩쓸고 간 후에 당장에 독립이 되진 못했지만 이것이 밑거름이 되어서 천구백사십오 년 팔일오 해방을 맞는데 큰 역사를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 민족은 가망이 없다, 이걸로 끝난다고 생각했던 사람들이 이제 삼일운동으로 말미암아 다시 한번 힘을 얻고 용기를 얻어서 이 민족이 하나님의 큰 역사로 이제 일어나게 된다고, 다시 독립하게 된다는 그런 것을 마음속에 갖게 되었어요. 그 후에 김구 선생님을 중심으로 중국의 상해 임시정부가 수립이 되었고, 그곳에서 해방이 될 때까지는 삼 일 이 기념식을 한 것을 제가 오늘 아침에 영상으로 보고 왔습니다. 뿐만 아니라 삼일운동의 가장 상징적인 인물은 유관순 열사입니다. 유관순 열사는 당시 선교사 아펜젤러의 아내인 스크린틴 부인에 의해 세워진 이화 여자, 여자학교의 기독교 학생이었고 삼일운동의 여자로서 최고로 앞장섰던 열사입니다. 지금 만일 살아계시다면 연세가 백십구 살이 되지만 우리에게는 언제나 유관순 누나로 불립니다. 그 유관순 열사가 서대문 감옥 형무소에서 썼던 유서가 있습니다. 거기 보면 이렇게 써놨습니다. 내 손톱이 빠져나가고 귀와 코가 잘리고 내 손과 다리가 부러져도 그 고통은 이길 수 있으나 나라를 잃어버린 고통만은 견딜 수 없습니다. 나라에 바칠 목숨이 오직 하나밖에 없는 것이 이 소녀의 슬픔입니다 하고 그렇게 기록을 했습니다. 당시 십팔 세 이화여고 여고생의 유언입니다. 삼일운동이 없었으면 낙심한 백성들이 자포자기하거나 일본에 피붙여 살고 말 것이고, 우리 조선인들은 의식조차 없고 정체성이 없는 민족으로 전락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삼일운동이 기폭제가 되어서 민족의 해방을 얻게 되었고 육이오 총칼을 들고 싸우던 애국에서 경제 부흥을 몸부림치며 일으켰고 또 유신 독재에 맞서서 민주주의를 쟁취하게 머리띠를 띠고 투쟁했고 오일팔 광주의 민족과 운동에서 이 민족이 다시 한번 열기를 발휘했고 모두가 나라 민족을 사랑하는 애국 애족에서 이런 모든 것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오늘날, 오늘날은 얼마나 우리나라 민족이 나라를 사랑하고 있을까? 또 무슨 이슈가 있을까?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저는 뭐 늘 하는 얘기지만 이런 시대에 우리 기독교인들 애국은 어떤 것이었느냐? 첫째로 애국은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애국의 첫걸음입니다. 왜냐하면 이 우주 만물을 주장하시며 다스리시는 하나님, 이 세계 모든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 뿐만 아니라 나라와 민족의 흥망성쇠가 다 사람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나라가 어렵고 나라의 운명이 위태할 때 우리는 더욱 많이 기도해야 합니다. 일제시대에도 전국 방방곡 교회에서 새벽마다 밤마다 또 산꼭대기에서 깊은 계곡에서 기도 소리가 끊어지지 않았습니다. 민족을 위해서 독립을 위해서 눈물로 기도했을 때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해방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바로가 교만해져서 자기가 신이라고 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바로를 치셨습니다. 사람은 절대 신이 될 수 없다. 사람은 섬길 수 없다는 것을 보여준 사건입니다. 그리고 열 가지 재앙 후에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에서 탈출해 나왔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를 광야 사십 년 거쳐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게 하셨습니다. 우리나라도 일제 삼십육 년에 있을 때에 일본과 독일과 이탈리아가 세계 제이 차 세계대전을 일으키면서 일본이 얼마나 이 무기를 만들기 위해서 밖으로 북으로 교회 종탑에 있는 총까지 다 가지고 와서 그걸로 무기를 만들고 기름 다 걷어가지고 이렇게 기름을 쓰고 이러면서 전쟁을 했습니다. 일본은 세계를 함께 점령해보려는 대동아 전쟁을 일으켜서 이제 진주만에서 이제 기독교인들은 미국 사람들은 다 주일을 쉰다고 생각하고 그날을 딱 택해가지고 진주만을 공습했습니다. 그래서 하와이에서 진주만 공습으로 미군이 엄청난 연합군이 또한 피해를 보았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도와신 데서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육일에 나가사키와 히로시마에 원자폭탄 두 방을 맞은 일본이 결국 천황이 항복을 선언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가 해방이 된 것 아닙니까? 하나님은 인간으로서 교만해진 국가, 민족, 세계 어떤 지도든지 하나님은 그걸 가만두지 않고 재앙을 통해서 결국 이런 일을 하게 되고 그런 것을 통해 우리 민족이 해방을 얻게 된 것입니다. 이걸 보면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사백삼십 년 종살이하고 바로를 꺾으신 하나님이 그 민족을 일으켜 세우신 것처럼 오늘 일제를 꺾으셔서 우리 민족을 세계 민족에 뛰어난 해방의 국가로 삼아주신 것은 엄청난 거예요. 저는 해방 후에 태어났기 때문에 모르지만 어르신들 얘기 들으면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그 해는 바람이 몹시도 불었답니다. 아마 여기 장로님들 나이 좀 아실 거 아니야. 바람이 몹시도 불은 그날이 해방이 됐다는 그런 이야기를 제가 들었습니다. 여러분, 이 모든 일을 볼 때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얼마나 사랑하시는가를 알 수 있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기도를 통해서 이 모든 일이 이루어졌음을 알아야 합니다. 그러면 지금 우리나라 형편이 어떠합니까? 온 국민이 코로나십구로 모두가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정말 세상이 코로나로 이상하게 돌아가고 있음을 느끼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이 외국에 나가면 그렇게 대접을 했던 우리나라 사람들이 손가락질을 하고 기피해요. 우리 아이가 네덜란드에서 버스를 타고 가는데 옆에 있던 네덜란드 사람이 벌떡 일어나더니 눈 탁 째려보고 나가더랍니다. 어떻게 자존심이 상하는지 당장 한국으로 돌아오고 싶은 마음이 가득했다는 그런 이야기를 들었어요. 동남아시아는요, 우리나라 관광객 구십 퍼센트입니다. 베트남, 태국, 필리핀 비롯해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지 않으면 관광이 되지 않아요. 이번에 베트남 다낭에 갔던 사람들이 이제 내리게 되니까 전에 같으면 웰컴 웰컴 환영했던 베트남 사람들이 공항에서부터 버스를 대절해가지고 우리나라 사람들을 실어가지고 그 사람들을 국군 무슨 교도소 같은 데다가 거기다가 놓고 두 주간 빵 라면 주면서 거기 있다가 두 주 지내서 보냈다는 거예요. 그 가운데는 코로나 안 걸린 사람도 있습니다만 그만큼 지금 전 세계 우리나라 사람들을 기피하고 있는 이때에 우리가 다시 한번 많은 것을 생각해 봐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삼십 번까지는 문제 없었어요. 삼십 번까지 문제 없었어요. 그래서 삼십 번까지 잘 우리가 막아냈고 뿐만 아니라 이십육 명이 환자들이 다 낫고 퇴원했습니다. 그런데 삼십일 번부터가 문제가 생겼어요. 삼십일 번이 누구냐? 신천지였어요. 삼십일 번 신천지로 말미암아 확산된 코로나가 우리나라 전국을 뒤덮었습니다. 오늘 아침에 보니까 삼천오백이 명이 코로나 환자로 확진됐고 거기에서 경북 대구가 이천오백 명, 팔십이 퍼센트가 거기 나왔고 죽은 사람도 그쪽에서 더 많이 나왔어요. 지금 신천지가 이만 오천 명 지금 조사하고 있다니까 더 불어날 거예요. 아마 전주도 신천지 신자들을 다 조사해보면 코로나 환자들이 많이 나올 텐데 지금 안 나오는 거 보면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우리 전주의 전라북도에 여섯 명인데 우리가 그것도 우리는 조심을 해야 됩니다. 그렇다고 또 너무 우리가 그냥 나는 내 양심을 얘기할게요. 제 양심에 과연 우리가 오늘 특별히 삼일절이고 기념일 날인데 이거 예배 안 드리면 어떻게 하나? 나 참 고민 많이 했습니다. 오늘 안 나오신 분 있잖아요. 안 나오시면 잘 안 나오셨어요. 잘 안 나오셨어요. 그걸 잘 안 나, 안 나왔을 때 뭐라고 안 해요. 잘 지켜야 돼요. 그러나 제 양심에는 오늘 우리가 예배를 한 번라도 드려야지. 저한테 수없이 많은 후배들이 전화하고 당신들은 알아서 해라. 뭐 가정통신문을 보낸다고 하고 알아서 해. 나는 그냥 우리 교회 예배 드릴게. 한 번만 드릴게. 두 명 와도 난 드릴 거야. 나머지는 다 우리 교인들이 가정에서 다른 목사님 설교 듣고 들으겠지. 그렇게 이야기, 이야기했어요. 그 제 양심대로. 그리고 여러분들, 내 목사님 오늘 다 쉬는데 예배도 안 쉬고 이렇게 하나. 저를 욕해도 상관없어요. 저는 두 명 나와도 예배 드린다고 했으니까. 그렇게 이해하시고 오늘 여, 여러분들 이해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카톡이나 혹은 온라인으로 할 수 있지만 저 혼자 설교하고 또 할 수 있지만 과연 우리 교인들이 나이 드시면 얼마나 그걸 보겠느냐, 저는 그런 생각도 했던 것입니다. 이때 우리 믿는 사람들이 해야 할 일은 하나님을 향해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회개하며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코로나가 어서 이 나라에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을 탓하고 환경을 탓할 때가 아니라 우리 두 손 들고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짖어 기도해야 됩니다. 지금은 백 세 시대입니다. 팔십 세 되신 분들 이제 이십 년 살 수 있어요. 백 세까지 산다면. 건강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아무거나 할 수 없다 생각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의 나라 민족을 위해서 여호와 뜻이 무엇인지를 알고 기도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길만이 내가 살고 민족이 살고 나라가 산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미, 아, 두 번째로 이 민족의 애국은 정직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한 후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바로 삶의 변화입니다. 변화의 삶은 바르게 살고 정직한 삶을 사는 것입니다. 이는 평범한 것 같지만 이것이 바로 애국의 길입니다. 오늘날 사회는 온갖 부정과 부패와 불의로 불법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공직사회만 봐도 위에서부터 말단 공무원까지 부정과 부패가 없는 것이 없습니다. 우리 기독교는 어떻습니까? 기독교의 삶이 모범이 되어야 될 목회자를 위시해서 교회 중직자들이 연루되어 여기에 제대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어두워진 사회에 썩어가는 세상을 밝히고 바로 세워나가는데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앞장서야 됩니다. 여러분, 바닷물은 짜지만 다 소금이 아니에요. 짠물이 아니에요. 칠 퍼센트밖에 안 돼요. 구십삼 퍼센트는 민물이래요. 근데 칠 퍼센트의 소금이 그 바닷물을 짜게 만들고 그 바닷물을 썩지 않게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기독교인 지금 몇 프로입니까? 적게 잡아도 이십 퍼센트. 다섯 명 중에 한 명이 우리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런데 사회는 왜 이리 어둡고 썩은 냄새가 나고 여기저기 진동합니까? 이유는 간단합니다. 우리가 바로 서지 못해서, 진실하게 살지 못해서 그런 것입니다. 불신자들은요, 신천지 교회와 우리 교회와 똑같이 보고 있어요. 싸잡아서 같이 보고 있어요. 이것도 큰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나는 이게 사실인지 진실인지 모르지만 이미 대통령을 지내신 분이 뭐 카톡에서 보니까 우리나라 살 길은 신천지를 이루는 것입니다. 내가 이걸 보고 깜짝 놀랐어요. 아니, 대통령 후보 되신 분이 어찌, 아, 그럴까. 난 그런 얘기. 또 어떤 분이 보냈는데 지금 뭐 야당에 당을 바꾸고 노고를 만들었는데 놀랍게도 이 노고가 전주 신천지에 있는 노고와 똑같다는 거예요. 이걸 뒤집어 보니까 아무개 아무개 교주 이름이 딱 나오고, 만들기도 잘하지 진짜 아닐 수도 있어요. 나 그런 걸 보고 깜짝 놀랐고, 참 뭐 야당이 보건복지부 장관 사표 내라고 그렇게 말을 하면서 제대로 지금 코로나를 하지 못하고 사표 내라고 하면서 신천지에 대해서는 한마디 이야기하지 않고 있어요. 내가 오늘 열 시에 잠깐 기념식 하는 걸 내가 보았어요. 보건부 장관은 거기 없어요. 국무총리도 없어요. 지금 현장에서 뛰고 있어요. 얼마나 공무원들이 이걸 위해서 힘들고 어려운데 그때 보건복지부 사퇴하면 어떻게 합니까? 사퇴하더라도 끝나고 해야지. 일이나 다 마치고 해야지. 그런 게 정신이 나간 사람들 같아요. 내가 이런 이야기 죄송합니다만. 여러분, 오늘 우리가 정신 차려야 돼요. 우리 전주에 있는 시청 공무원 하나는 순직해서 세상을 떠났어요. 뉴스에서 봤습니까?
밤새도록 코로나 지키느라고 여기는 확장지도 안 했는데 일을 하느라고 공직자 하나가 젊은 사람이 세상을 떠났어요. 그러니 공무원들이 지금 얼마나 애를 쓰고 있습니까? 그런데 정신 나가고 이때 복지부 장관 사퇴하라고 하면 어떻게 해요? 나는 그런 류의 그 정신 나간 사람이라고 그랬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할 말도 바르게 해야지만 이런 때 통하지 않는, 소통되지 않는 그런 이야기를 해서는 안 된 것입니다. 삼일운동 당시 불과 이 퍼센트에 불과한 기독교인이 막강한 영향력을 행사해서 민족운동을 선동해 갔음을 여러분 알아야 합니다. 촛불은 스스로 녹아져 빛을 내고 스스로 녹아져 또한 소금은 맛을 내는 것입니다. 우리가 손해를 보더라도 우리가 바르게 살고 불이익을 당하더라도 정직하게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만일은 소금처럼 길바닥에 버려져 새사람들이 밟고 지나가는 지탄과 조롱의 대상이 될 것입니다. 바르게 살기 운동, 우리 가장 기초적인 것, 첫째 신호등을 잘 지키고 교통법규도 잘 지키고 우리 믿는 사람들이 쓰레기 안 버리고, 저는 교장 선생님은 아니지만 나는 지나다니다 꼭 휴지나 뭐 있으면 꼭 주워가지고 갖다가 쓰레기 거기에 버립니다. 침 안 뱉기, 공공장소에서 줄서기, 이런 지극히 적은 교통, 이런 생활 법규부터 우리가 지킬 때에 어디서나 우리의 정직한 삶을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애국은 섬김과 봉사의 생활입니다. 우리 믿는 성도들은 섬김과 봉사의 삶으로 나라를 사랑하는 애국을 보여야 합니다. 우리 주님은 이 땅에 오셔서 천국 복음만 전파한 것이 아니라 가난하고 병들고 소외된 자들을 돌봐주시고 사랑해 주셨습니다. 병든 자를 고쳐주시고 고아와 과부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열심받던 죄인들 세리와 창기들의 친구가 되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 따르는 우리들은 더욱더 이런 일에 관심을 가지고 섬김을 가져야 됩니다. 홀로 사시는 노인들, 버려진 아이들, 각종 장애우들, 이 사회 구석구석에 가난하고 소외된 사람들에게 사랑과 관심을 우리는 가져야 되고 그들을 섬겨야 합니다. 옛날에 복지부 장관을 지냈던 어떤 분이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내가 전에는 기독교에 대해서 매우 부정적이고 비판적인 견해를 갖고 있었는데 막상 보건복지부 장관 하면서 생각이 바뀌었다고 했습니다. 사회복지 민간 부분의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를 기독교가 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교회가 이를 감당하는 거 보고 깜짝 놀랐다는 거예요. 우리 기독교는 나타내지 않습니다.
오른손이 하는 걸 왼손이 모르게 하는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르고, 이 모든 것들이 바로 예수님의 섬김을 따라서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 나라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시고 예수님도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기 위해 오셨습니다. 단순히 내 민족, 내 나라만 사랑하라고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세우라고 우리에게 해 주신 것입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이 너희 있으라고 하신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우리가 해야 됩니다. 저는 병원에 지금 심방을 가야 되는데 심방을 가는 것이 오히려 이때에 제가 오히려 더 그분들에게 안 좋은 것이라 생각하고, 병원에 들어가면 문에서부터 저는 귀에다가 열을 재는데 이마에 재더라, 이마에. 그 다음에 손을 탁 닦고 들어가는데 혹시라도 우리 병원에 계신 분이 또 이것 때문에 또 어떤 일이 당할까. 그래서 제가 기도만 하고 있고 병원 심방을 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해하시기를 바라고, 우리가 정말 이때일수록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우리가 나라 민족을 위해서도 기도하고 또 섬김의 자세도 갖고 우리가 서로서로 사랑해야 돼요. 이걸로 말미암아 장기간 경제가 지금 어려워요. 뿐만 아니라 또 서로 불신과 갈등이 일어나고 있어요. 지금 여러분 날 보고 저를 보고 앉아있지만 옆에 분 쳐다보도 못하고 인사도 못하고 있고, 이게 무슨 일입니까? 참 안타까워요. 빨리, 빨리 이것이 끝나야 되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기도하시고 하나님께서 주신 혹시 재앙이라면 이것을 빨리 거두어 주시고 이 민족 역사 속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위해 기도할 수 있는, 나를 사랑할 수 있는, 정직하게 살고 바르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